북극 한파에 몸살 앓는 지구촌, 에너지 가격 상승 전망, 겨울철 에너지 요금 폭탄 오나, 전기, 가스, 열요금 인상폭 커질 듯. 춥다 추워 어김없이 찾아오는 겨울 강추위, 치솟는 물가, 부담되는 난방비, 만만찮은 전기료. 아 뜨거 발열 매트만 있으면 아 뜨거 뜨거 추위 타파, 전기요금 제로. 광조사에 의한 원단 온도변화 실험 시 약 육십 분 후 기존 자사 원단은 삼십사 점 공육 도 상승. 그러나 아뜨거 발열 매트 무려 사십사 점 공삼 도 상승. 기존 자사 원단 대비 구 점 구 도 온도 상승. 뜨끈뜨끈 후끈후끈 차원이 다른 따뜻함과 포근함 직접 느껴보세요. 열을 흡수하여 발산하는 기술. 비밀은 바로 그래핀 히팅 소재. 이천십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 연구 소재 그래핀. 전기 없이도 열을 전달하는 놀라운 열전도성. 일명 보일러 매트, 일명 구름 매트. 육중 구조, 약 팔 센티미터 엄청난 두께. 바닥 한기 차단. 열을 흡수하고 따뜻하게 지켜주고 두툼하니까 배김 노. 계란도 깨지지 않는 푹신함과 편안함. 살에 닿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 정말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하게. 아 뜨거 뜨거 뜨끈뜨끈 따뜻하게. 광조사에 의한 원단 온도변화 실험 시 약 육십 분 후 기존 자사 원단은 삼십사 점 공육 도 상승. 그러나 아뜨거 발열 매트 무려 사십사 점 공삼 도 상승. 기존 자사 원단 대비 구 점 구 도 온도 상승. 아뜨거 발열 매트의 따뜻함 직접 경험해보세요. 따뜻함은 기본. 원적외선 항균 테스트 완료. 따뜻한 잠자리, 안전한 잠자리. 전기 매트 아닙니다. 온수 매트 아닙니다. 전기 없으니까 전기요금 제로, 전자파 제로. 난방비 부담 날려버리세요. 거실에도 오케이, 침대에도 오케이. 안방 침실에는 퀸 사이즈, 아이방, 부모님 방에는 슈퍼 싱글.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사각 퀼팅 디자인. 물세탁 오케이. 편리하게 반영구 사용 가능. 지금 보셨을 때 수량 확보하세요. 열을 흡수하여 발산하는 기술. 치솟는 물가, 부담되는 난방비, 만만찮은 전기요금. 아뜨거 발열 매트만 있으면 아 뜨거 뜨거 추위 타파, 전기요금 제로.
겉으로 보기엔 일반 매트 같은데 정말 따뜻한가요?
네, 정말 뜨끈뜨끈 후끈후끈 따뜻합니다. 비밀은 바로 그래핀 히팅 소재. 광주사에 의한 원단 온도변화 실험 시 약 육십 분 후 기존 자사 원단 대비 구 점 구 도 온도 상승. 계란도 깨지지 않는 푹신함과 편안함.
전기선이 없으니까 정말 편리하고 신기해요. 전기요금도 전혀 들지 않으니까 난방비 걱정도 덜고 정말 좋아요.
딱딱한 매트 위에서는 허리가 불편했는데 아 뜨거 발열 매트는 두툼하고 배기지 않으니까 허리도 편안하고 아침이 개운해요. <laughs>
전기 없이도 열을 전달하는 놀라운 열전도성. 대한민국 난방비 절감 프로젝트 초특가 선언. 슈퍼싱글 한 달 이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무이자 삼 개월. 퀸사이즈 한 달 삼만 육천 원 무이자 삼 개월. 지금 보셨을 때 소량 확보하세요. 북극 한파에 몸살 앓는 지구촌, 에너지 가격 상승 전망, 겨울철 에너지 요금 폭탄 온화, 전기, 가스, 열요금 인상폭 커질 듯. 춥다 추워 어김없이 찾아오는 겨울 강추위, 치솟는 물가, 부담되는 난방비, 만만찮은 전기료. 아 뜨거 발열 매트만 있으면 아 뜨거 뜨거 추위 타파, 전기요금 제로. 광주사에 의한 원단 온도변화 실험 시 약 육십 분 후 기존 자사 원단은 삼십사 점 공육 도 상승. 그러나 아뜨거 발열 매트 무려 사십사 점 공삼 도 상승. 기존 자사 원단 대비 구 점 구 도 온도 상승. 뜨끈뜨끈 후끈후끈 차원이 다른 따뜻함과 포근함 직접 느껴보세요. 열을 흡수하여 발산하는 기술. 비밀은 바로 그래핀 히팅 소재. 이천십 년 노벨 물리학상 수상 연구 소재 그래핀. 전기 없이도 열을 전달하는 놀라운 열전도성. 일명 보일러 매트, 일명 구름 매트. 육중 구조, 약 팔 센티미터 엄청난 두께. 바닥 한기 차단. 열을 흡수하고 따뜻하게 지켜주고 두툼하니까 배김 NO! 계란도 깨지지 않는 푹신함과 편안함. 살에 닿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촉감. 정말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편안하게. 대한민국 난방비 절감 프로젝트 초특가 선언. 슈퍼싱글 한 달 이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무이자 삼 개월. 퀸사이즈 한 달 삼만 육천 원 무이자 삼 개월. 지금 보셨을 때 소량 확보하세요. 열을 흡수하여 발산하는 기술.